요즘 귀티라는 단어 정말 자주 들리지 않나요? 비싼 옷을 입고 명품을 들어도 왠지 티가 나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소박한 차림인데도 품격이 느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의 차이가 아닙니다. 태도, 언어, 습관, 디테일이 그 사람의 레벨을 말해줍니다. 잠깐 스쳐도 느껴지는 진짜 귀티나는 사람들의 특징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말투에서 품격이 묻어난다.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을 갚는다. 이 말은 귀티 나는 사람의 핵심 특징을 정확히 설명합니다. 그들은 절대 목소리를 높이지 않습니다. 조용하지만 단호하고 정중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상대의 기분을 세심하게 살피는 여유를 지녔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자기 확신이 있는 사람만이 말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여유가 바로 품격의 시작점입니다. 이. 소비의 기준이 명확하다. 귀티 나는 사람은 비싼 걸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필요한 걸 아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소비에는 항상 가치라는 필터가 작동합니다. 남이 뭐라 하든 자신의 기준으로 판단하고 결정하죠. 결국 귀티는 돈의 액수가 아니라 소비의 철학에서 나옵니다. 자신의 기준으로 고르는 것, 그것이 진짜 부티의 차이입니다. 삼. 작은 행동에서 절제가 보인다. 귀티는 화려함이 아니라 절제의 미학입니다. 손짓, 표정, 시선, 걸음걸이. 이 모든 게 조용히 균형을 말해줍니다. 그들은 불필요한 제스처를 하지 않습니다. 말보다 눈빛이, 움직임보다 침묵이 더 강합니다. 절제는 단순한 억제가 아닙니다. 그건 스스로를 다스리는 힘이고 그 힘이 바로 진짜 귀티의 원천입니다. 사. 대화보다 표정으로 신뢰를 만든다. 귀티 나는 사람은 자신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표정 하나로 분위기를 바꿉니다. 그들은 잘 웃지 않지만 한 번의 미소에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는 순간조차 존중받는 느낌을 주는 사람들입니다. 표정이란 결국 내면의 거울입니다. 속이 편안한 사람만이 자연스러운 여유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진짜 귀티의 완성입니다. 귀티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건 태도의 총합이며 오랜 시간 쌓인 품격의 결과입니다. 누군가는 명품 가방을 들고도 초라해 보이고 누군가는 흰 셔츠 하나만 입어도 다른 공기를 냅니다. 그 차이는 단순합니다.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과 남의 시선을 따라가는 사람의 차이. 결국 귀티의 본질은 품격 있는 자존감입니다. 그건 꾸며서 얻는 게 아니라 삶의 습관과 태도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